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그 여러분들께 덱헤슘 프로 청축 음, 키보드에 대해서 어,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소개라기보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공유를 좀 하고 싶습니다. 어, 우선적으로 어, 디자인 먼저 보실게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준수합니다. 음, 남자의 에, 상징, 아, 그 블랙과 블랙 메탈인가요? 뭔가요? 어, 약간 조금 되게 세련되게 색깔이 돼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화이트 색깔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화이트 같은 경우는 손때가 좀 많이 묻어가지고 어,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 물론 화이트가 이쁘죠. 이쁜 건 화이트인데 개인적으로는 블랙을 되게 좋아합니다. 옷 같은 것도 블랙을 좋아하고 전체적으로 음, 어두운 그런 키보드를 되게 어, 선호합니다. 그리고 보면은 어, 첫 번째로 어, 그 마감 상태. 첫 번째로 보시면 마감 상태를 제가 이제 봤는데, 보시면은 어, 여기 보면은 마감 상태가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뭐 막, 어, 뭐 커팅된 부분도 되게 매끄럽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음, 기능이죠. 어, 편의 기능. 여기 일 단, 이 단, 여기 일 단, 여기 보시면은 일 단, 요거 일 단입니다. 요건 이 단, 이 단 이렇게 높이 조절 가능합니다. 아, 요 밑에 제가 수건을 깔아놨는데, 수건을 깔아놓은 이유가 어, 저번에 이제 리얼포스 제가 이제 그 타건을 했을 때 통울림이 좀 심하다. 아, 통울림이 아니라 이, 어, 타건, 리얼포스 타건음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을 때 책상 울림이 좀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마이크가 소리를 좀 잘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더 그런 부분에 대해 있어서, 어, 어, 정확하게, 어, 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밑에 수건을 그냥 깔았습니다. 약간 좀 두껍게 접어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음, 키캡 같은 경우는 에이비에스 재질이에요. 어, 지금 피비티 이중사출 버전이 나왔죠. 어, 승화 버전도 있는데, 청축은 피비티 버전, 뭐 승화 이런 거 쓰면 안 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뭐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어, 키감이 죽는데요. 이런 청축 그 소리가 죽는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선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청축의 소리를, 덱헤슘 프로의 청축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일단 마이크는 조금 가까이 제가 가져오도록 할게요. 소리 좀 자세하게 들려드리기 위해서. 자, 마이크. 자, 그러면 뭐 간단하게 뭐 엔터키부터, 어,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엔터키, 시프트, 자, 컨트롤, Alt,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에, 어, 슈퍼루브라는 구리스 가지고, 어, 좀 발랐어요. 양쪽에 이 스테빌. 그래서 소리가 조금 덜 나죠? 어, 뭐 제가 고수가 아니어가지고 그냥 키캡만 이거 빼가지고 살짝만 발라줬어요. 예, 소리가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서. 보통 이제 좀 소리가 나는데, 음. 자, 보시면은 덱키보드도, 어, 스프링 울림은 있습니다. 살짝, 아주 미세하게. 그냥 평소에 쓰실 때는 안 느껴집니다. 대신에 이제 그 스프링 소리는 약간 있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모든 키보드들이 무접점, 무접점은 거의 안 나더라고요. 무접점은 스프링 소리가 많이 안 나는데, 많이 안 난다기보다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안 났어요. 리얼포스 썼을 때. 하지만 이거는 스프링 울림 소리가 좀 있어요. 자, 키패드. 여기 보면은 딱딱거리죠? 이 밑에 판이랑 다 있는 소리, 소리인데 키캡이랑 이 소리가 싫으시면, 어, 그 오링이라는 걸, 어, 다시 붙이시면 돼요. 키캡 빼가지고 거기다가 동그란 고무 같은 거 있어요. 그거 끼우시면은 딱딱딱 소리가 안 나요. 대신에 이제, 어, 키보드 치는 재미가 좀 떨어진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리얼포스보다는, 어, 이 덱헤슘 프로 청축, 물론 제가 이 제품을 썼으니까 얘기를 드리는 건데, 덱헤슘 프로 청축 썼을 때가, 어, 타자 소-, 속도가 빨라요. 타자 속도가 더 빨리 나옵니다. 타자 속도가. 타자 속도가 훨씬 더 빨리 나와요. 왜냐면은 이유는 모르겠어요. 뭐 키캡도 글쎄요. 음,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음, 왜 타자 속도가 빨리 나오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저에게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리얼포스보다는. 어, 그리고 이제 이 엘이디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제일 처음 세팅되어 있는 게 이렇게 치면은 싹 사라지죠. 딱 치면 사라져요. 사라지죠. 이렇게 사라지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로 엘이디가 이제 버튼 누르는 방, 예, 누르면 이제 가로로 퍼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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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옆으로 뭐 파도, 파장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보이시죠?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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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버튼을 빨리 눌렀을 때는 이게 작동이 안 되고, 예, 다른 버튼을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그 다음에 어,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숨쉬기 모드인가? 그죠? 숨쉬기 모드네. 맞죠? 켜졌다가 꺼졌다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냥 지속적으로 라이트 그 불 밝기 조절할 수 있고, 음, 아마 이렇게가 끝일 거예요. 지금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는. 예, 이제 기본으로 돌아왔죠. 어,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엘이디가, 어, 어, 엘이디가 이제 설정이 돼 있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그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그 뭐지? 뭐 일반인들이 만들어 놓은 거 엘이디 같은 거를 좀 다운받아 가지고 이거 넣을 수가 있나 봐요. 그럼 이제 여기 에이에스디더블유 이렇게, 어 뭐 원하는 이렇게 색깔 나오게, 아니 색깔은 나오는 게 아니라 이 하얀 색깔 엘이디가 어 고정적으로 나올 수 있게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덱키보드의 큰 자, 단점은 그거죠. 가격이랑 그 다음에 엘이디 같은 걸 설정할 수 있는 게, 어, 하드웨어. 그러니까 이 키보드 자체로만 엘이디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컴퓨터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소프트웨어로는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어, 오로지 컴-, 이 설정하는 방법은 저도 아직 잘 몰라요. 왜냐면은 굳이 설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clears throat> 저도 안 하고 있는데 뭐, 뭐 자기 원하는 대로 이렇게 뭐 해가지고 뭐 만들 수가 있대요. 어. 그건 모르겠고, 그 다음에 뭐 기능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뭐 여기 스피커 있고 재생, 되감기, 빨리 감기, 계산기, 뭐 여러 가지, 어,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선정리, 선정리를 양쪽으로 이렇게 선을 뺄 수도 있고 가운데로 뺄 수도 있고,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선 같은 경우는 되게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선은 되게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고, 다시 한번, 음, 소리는 되게 괜찮아요. 키보드, 키보드가 정말 좋아요. 어, 이거 끄고, 키보드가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요.
가격이 너무 비싸요. 지금 그 덱키보드가 서비스는 정말 좋고 마감도 정말 좋지만, 어, 약간 가격에 있어서 지금 신품들이 많이 출시를 하고 있잖아요. 어, 기계식 키보드들이 진짜 저가에 퀄리티 괜찮은 키보드들이 많이 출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덱키보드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 인정받던 그 기술과, 어, 이런 디자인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때문에 이제 가격이 되게 높게 측정돼 있었어도 많은 사람들이 되게 덱키보드를 최고의, 어, 키보드, 어, 기계식 키보드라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음, 가격 때문에 밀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키보드가 에이에스가 좋고, 어, 뭐 기타 뭐 디자인 뭐 준수하고 뭐 이렇게 마감 좋고 해도 지금도 충분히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퀄리티를 가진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조금 비쌉니다. 이거는 조금 조정이 돼야 될 것 같은데, 물론 조정이 안 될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 그냥 할인 행사, 아, 요 정도 이벤트 같은 거 하겠지만, 음, 개인적으로 뭐 봤을 때는, 어, 가격 다운은 없지 않을까. 어, 고정적인 가격이 다운되는 그런 건 없지 않을까. 지금 만텔라 제품 알지비 제품이 나왔어요. 그 제품 같은 경우도 큰 메리트가 지금 없다는 얘기가 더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음, 하드웨어로 또 그것도 역시 엘이디를 조정하고 그 다음에 한계가 있고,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키보드 같은 경우 잘 생각해 보시고, 어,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간단한 것들은 알려드렸으니까, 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청축은 좋습니다. 일단 저는 이 제품 산다는 것을 절대 말리지 않습니다. 가격이 좀 비싸서 그렇지 저는 좋아요. 왜냐면은 이때까지 제가 써본 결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키감도 그렇고 청축은 덱키보드다라는, 어, 그 옛말이 있죠. 네, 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안녕.